은수산 자연휴양원에서 아침을 나이 했습니다. 오늘은 화장실이 두 개인 방입니다. 오, 그렇게 서시도 주실령 나옵니다. 팬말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다 녹음됐어, 지금. <웃음> <웃음> 자, 어, 오늘, 오늘도 가로수 어, 안전하게 투어하겠습니다. 가로수 화이팅! 백두대간수목원이랍니 멋지게 안녕하십니까. 간수목 방문해주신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 네. 즐거운 시간 네. 되시길 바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운행 중 안전을 위해 좌석에서 일어나지 마세요. 트램은 치반경 전기 버스로 트램 출발역에서 출발하여 종착역인 강릉식물원역에 정차합니다. 종착역까지는 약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다행이한대 내려오고 있습니다. 방이 숲 가는 길로 끌어올라가면 이렇게 분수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걸 구절초로 하네요. 산딸나무라네요. 구집봉이야, 이거. 산딸기 지금 어? 생겼다고? 그래서 3분입니다. 오, 있다. 아, 되게 크네. 호돌아. 음, 그래, 호돌. 오, 오 크다. 네, 호랑이가 꼼짝을 안 하고 있어서 지금 숲에서 자네요. 네, 어린 환자. 무지개 정원도 있습니다. 이렇게 호랑이 트램 타는 곳. 원... 연밭도 있습니다. 연밭 정원들 완전 조명해 놓은 것 같아요. 척백나무입니다. 서양 척백나무서 자연을.

어이 화이팅 난풍이 멋지게 들었습니다 백두대간 수목원에서 도래기제로 가는 3.7km 정도 구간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1시 50분 25일 1시 50분. 야, 이쁩니다. 자, 풍에 환상이네. 도레기제에 도착했습니다. 기가데그기가구 <놀람> 9.8km입니다. 내리막 났다가 또 올라가야지 그러니까 거기니까 아, 예, 차오미터. 음. 아차차차 차, 차 조심. 차 옆에로. 예, 출발하세요. 네. 자, 도래기지에서 예, 둘째 내리막 예. 네. 도래기제에서 우구치 마을 내려와서 우구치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동북동화에서 강원도 영월로 넘어진 입니다 80년 소야제, 소야제, 예, 둘째 이게 둘째 내리고개 거 같습니다. 서야의처럼안 나와. 아. 그 지도상에 우리가 그 아니, 둘째 내리고개도 안 나오던데야. 어. 내리고개는 나오는데. 그 그저 네이버 지도에서 나옵니다. 둘째 내리고개 기 아, 아. 그렇구나. 그쪽에는 그 네. 카카오 아, 맵 지도에는 아. 둘째 내리고개 내리고개가 나오 내리고개가 오는데 내리고개로 나오더데 내리고개 저, 저 다음에는 다음에 자, 첫째 아, 내리고개. 아. 이게 예, 바이크 백두대가8 0명 중에서 여기를 오르막이래 내려갔다가 올라가 2 7 갔다가 내리고내리기하고다내리 2.7km 어 2.7km 아 토탈 2.7km 아 어. 아 충분히 어. 하겠다 이 보니까 다리가 돌아가는 게 그냥, 뭐, 시원시원하게 돌아가던데. 아니, 지금 해도 지고, 지금. 해도 지고, 어. 지금. <laughs> 자 둘째 내리꼬개에서 이제 첫째 내리꼬개 고개, 내리꼬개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시간 3시 30분 와 억수로 빨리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내리꼬게 200m 남았습니다. 녹전중학교로 이제 내리막 내려가서 3.7km 남았다, 3.7km까지. 어펑제 휴게소까지 와야 되는 건데, 중간에 시간이 안 맞아서, 오늘은, 어, 중학교, 녹전중학교까지 자전거를 타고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화방제로 해서, 예, 네. 올라가서 만항제로 이렇게 대대적으로 아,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 같아요. 오늘 네. 저녁은 숯불 마당에서 삼겹살 구이를 삼겹살에서 드디어 숯불. 오늘 숯불 <laughs> so many nights living out at sea that my heart is gone vacant Everybody was close to me, all stayed on dry land. So now I'm driving back on in the state west. I just gotta feel something. Not gonna wait till the morning because something's gonna change my mind. I don't wanna change my mind best friend an apologetic taxi says to come over Well the whole damn town has been waiting for the day when you would come back here There was dancing and talking and steaks on the grill and I think that I will be all right And my ex from high school still looks just the same as she did back in 2009 Nakuna, till the morning Let's never put the night on night. With put the night on ice. Oh, I wanna sit right here, right here, chilling with my friends for another.